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구월 구일 믿지윤 아침 시황 라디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활기찬 신호로 하루를 열었어요. 미국 증시는 금리 인하 기대감과 기술주 랠리가 겹치면서 나스닥이 또 한 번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브로드컴. 무려 최근 십일 일 중 십 일을 올랐어요. 에이아이 투자 효과가 여전히 시장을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죠. 아마존, 엔비디아, 마벨테크까지 함께 힘을 보탰습니다. 금리 인하는 이제 거의 확정적인 분위기예요. 변수는 얼마나 내릴까 하는 인하폭인데 시장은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 쪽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은 경기 둔화는 피하기 어렵다라고 신중한 시각을 냈지만 골드만삭스는 실적 회복과 함께 증시는 연말까지 강세다 라면서 긍정적으로 봤어요. 한국 시장도 이제는 수익률 게임에 들어가고 있어요. 코스닥이 먼저 달렸고 이제는 코스피가 변곡점을 준비 중입니다. 정책 뉴스와 양도세 이슈가 단기적인 파동을 만들 수는 있지만 흔들림 속에서도 종목별 기회는 계속 열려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는 지수가 아닌 기회와 활력에 집중하는 날로 가져가 보세요. 시장은 묻습니다. 당신은 두려움에 설 건가요? 아니면 기회에 설 건가요? 미치윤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하세요.